이름이 뭐예요? 누구야? 어떻게 들어왔어? 너 여기 월세 얼마인 줄 알아? 같이 낼 거야, 형하고? 내가 오빠인가? 여자예요, 남자예요? 누구랑 얘기하고 있는 거야? 물 먹자. 물 마셔.
아우 착하다. 아우 착하다. 아우 착하다. 낯선 사람이 주는 것도 다 잘 먹네.
그럼 큰일 났는데.
그래. 아우 착해.
아유, 잘 마신다.
아, 입술 봐.
아유, 잘 마신다. 또?
어. 아. 어. 아, 야, 상남자다.
남자야!
안 먹어.
남자야! 먹어!
안 먹어. 싹 밀어내.
야, 다 먹었어! 씻었어? 저 이쪽 손도 씻자.
이게 수건.
이쪽 손. 주아야, 괜찮지? 호. 아이, 착하네. 잘 참네. 맘 온다!
드디어.
주아 맘마 온다. 누가 숨었을까요? 까꿍. 까꿍.
되게 사람 무한하게 <laughs> 사람 되게 무한하게 만들어.
진짜 쟤네들, 쟤네 되게 무한하게 하는 힘이 있어.
어?
어?
조화가.
모자 뒤에 누가 숨었을까요? 까꿍.
어, 너 되게 바보 같아, 지금.
진짜, 진짜, 내, 너
<laughs>
기저귀 갈자.
의자 탄데?
어? 이거 어떻게 붙는 거지?
이걸 떼야 되나? 아, 떼야 된다, 이렇게. 좀 앞뒤가 바뀐 거 아니야?
어? 이거 어떻게 붙지? 이걸 떼는 거야?
어, 이걸 그냥 붙여.
너무 꽉 하면 또 얘.
어, 꽉 안 했어.
화이팅!
뭐야, 이거 갑자기.
바이바이.
오, 하이파이브!
하이파이브래.
하이파이브 진짜.